1513년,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에 마키아벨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 14년간 고위관직으로 일을 하면서 이 사람이 책을 한 권 쓰게 되는데 그 책의 이름이 바로 군주론입니다. 아직도 이 사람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 읽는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또 그 이념에 따라 크게 둘로 나눠진다라고 하죠. 저도 대학에서 과제를 제출하면서 읽었던 책인데 지금 다시 또 읽어보니까 좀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솔직하고 현실적인 정치적 조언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주된 내용은 목적이 있으면 목적을 위해서라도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런 대전제를 두고 있는 책입니다. 가령 리더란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을 많이 받는 것보다 되도록이면 사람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라는 그 존재가 그 자체가 은혜도 모르고 변덕스럽고 위선적이기 때문에 잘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편이 아니다 싶으면 처절하게 짓밟아야 한다라고 이 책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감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아닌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사실 이 책은 군주였던 로렌초에게 썼던 일종의 구직서입니다. 제가 왜 이 구직서란 말을 쓰냐면 이 젊은 나이에 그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서기관으로 14년 동안 고위공직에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부 차관쯤 되겠죠. 공무원으로 치자라면 1급 위에 정무관 공무원쯤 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높은 관직에 있었던 그 사람이 공화국이 무너지자 그는 공직에 쫓겨나게 되고 고문을 받으면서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자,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그 전에 군주였던 로렌초에게 관직 하나 달라고 썼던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처음부터 메디치 전하라고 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하가 이 책을 읽는다라면 전하의 위대함이 더없이 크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써져 있죠. 그리고 여러분, 사람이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언제 합니까? 제일 마지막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이야기하냐면 그 높은 곳에서 비천한 눈으로 돌린다라면 나 마키아벨리가 얼마나 가혹한 괴로움을 겪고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뭔가 냄새가 나죠?
이 책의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 자체는 내가 관직 하나 얻어보려고 썼던 일종의 구직서라는 것이죠. 안타깝지만 이 로렌초 이 사람은 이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키아벨리는 그 마지막 일생을 말찍의 삶으로 생을 마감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5년 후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 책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입니다. 우리 마지막 오늘 예레미야 이야기인데, 그동안 우리가 3주 동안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주일날 설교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바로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 마지막 다급하고 중요한 시점에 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와 예레미야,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신하들이 오늘 여기에 등장하게 되죠. 바로 1절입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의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기에 등장하는 스바댜, 그다랴, 유갈, 바스훌, 이 사람들은 시드기야의 사인방이라 불려졌습니다. 아마도 시드기야가 왕이 되기까지 큰 기여를 한 사람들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왕이지만 이 신하들의 말을 무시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정치를 보게 되면 왕이라 할지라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하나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쫓겨날 수 있는 자리가 또 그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실세는 좀 따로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사실 시드기야는 극도로 불안한 시국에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요시야, 이 요시야 왕이 죽고 난 이후에 여호아하스란 사람이 3개월, 짧게 3개월, 그리고 다시 요아스의 아들 여호야김이 그 왕위를 물려받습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그 왕위를 물려받습니다. 하지만 여호야긴도 짧게 3개월 왕위를 이어가고 있다가 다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호야긴의 삼촌이었던 이 시드기야가 왕이 되어졌던 것이죠. 그러니까 11년 동안 왕이 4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왕이 된 시드기야는 이 4명의 왕의 말을 무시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시드기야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읽었더라면 좀 달라졌을까요? 하지만 이론과 현실은 매우 다릅니다. 오히려 시드기야는 허수아비처럼 왕으로 세워져 있을 뿐이고 이 4명의 신하들이 이 남유다의, 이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쥐고 흔들었던 상황에서 시드기야가 국정을 운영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가로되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게 왕이 할 이야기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가 없느니라. 내가 어떻게 너희들의 말을 어길 수 있겠느냐. 이게 대통령 혹은 왕이 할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굉장히 무기력하고 연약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의 모습을 이 본문을 통해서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남유다의 사인방, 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극도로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레미야를 죽일 수 있을까 늘 고민하던 사람들이 이 네 명의 사람들이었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반 바벨론 정책의 핵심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 바벨론 핵심 인물들이 이 네 명의 신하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레미야가 계속 뭐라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은 바벨론에 두 손 들고 항복해야 한다. 그래야 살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 지금 예루살렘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 바벨론에 의해서 항복해라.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유다 입장에서, 이 사인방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예레미야는 백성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어떻게 좀 해보겠다라는 그 의지를 꺾어버리는 반역적인 선동가라고 여겨졌습니다. 근데 이게 틀린 것이 아닌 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나라가 하나가 되어 이 난관을 뚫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왕이 백성들과 함께 정치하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한마음 한뜻으로 이 어려움을 겪어내야 하는 것이 이게 정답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레미야의 말은 그 반대입니다. 이 성전에 남아있으면 반드시 죽고 바벨론에 두 손 들고 항복하는 자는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가 바보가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왜 예레미야는 그 반대로 이야기했을까? 간단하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이 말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하시니 그대로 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예레미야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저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전하는 이 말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생각하게 된다면 이게 들리지가 않습니다. 들려도 이것을 판단할 뿐 행동으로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예레미야의 이 말은 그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들은 예레미야를 서서히 죽이기 시작합니다.
물이 없는 진흙만 가득 넘치는 그 물 구덩이에 던져서 그가 굶어 죽게 하는 아주 잔인한 방법을 선택하게 되죠. 6절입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취하여 시위대 뜰에 있는 왕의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리웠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도 없고 진흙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흙 중에 빠졌더라. 실제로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게 되면 이 물 웅덩이는 그 자체가 굉장히 깊었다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진흙이 가득 차서 예레미야의 그 목 앞에까지 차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방법입니다. 조금도 몸을 앞으로 숙일 수가 없는 것이죠. 숙이면 진흙이 내 입을, 내 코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서 졸 수도 없고 움직이지도 못하며 물이나 음식을 먹을 수도 없는, 그렇게 굶어서 서서히 죽이는 아주 잔인한 방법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만 말씀드렸죠. 예레미야는 그 어떤 선지자들보다 아주 힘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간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고통이 내 앞에 찾아왔을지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그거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이 그렇고 내 주변의 친구들이 있으면 버틸만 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그 외롭고 힘든 시간이 계속 이어지더라도 그 고통의 끝이 보인다라면 그것 또한 견딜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가 1년 6개월 그렇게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 이게 해볼만 한 것입니다. 공무원 시험도 1년 수험기간 정해져 있으니 다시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인생은 우리가 그 고통을 맞이했을 때에 그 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것입니다. 군대에서처럼 2021년 7월 11일 그렇게 언제 끝난다 정해져 있으면 이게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언제 끝난다 그 날짜만 알게 되면 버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끝나는 시간을 알 수 없을 때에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 소망을 지킨다는 것은 아주 아주 어려운 문제라는 것입니다. 김병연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바람이 불어도 좋아라는 책을 쓰신 분이신데 제가 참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전에 사역할 때 이분을 모시고 귀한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 목사님의 사모님께서 셋째를 출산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쓰러지셨습니다. 자, 병원에 갔더니 뇌병변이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수술을 해도 뇌사 상태로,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숨만 쉬고 눈만 감았다 뜰 뿐 온몸이 경직되어서 식물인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이 목사님과 그 세 자녀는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의 책에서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모님이 결혼하신 지 10년째에 셋째를 출산하고 이런 일을 겪게 된 것인데, 이 책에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보, 당신이 10년 나를 사랑했으니 나도 이제 당신을 10년 사랑할 거야. 그러니 그 10년 동안 꼭 일어나야 해. 그러면서 그 소망을 가지고 이 세 아이들을 키워가며 버텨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로 이 아픔과 고통이, 이 슬픔이 10년 안에 끝난다라면 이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인데 10년 그거 그렇게 길게 여겨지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힘들어도 끝난다는 보장만 있으면, 어려워도 회복된다라는 소리를 듣는다라면 그 10년은 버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17년이 넘은 지금도 사모님은 여전히 누워 계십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과 이 세 자녀에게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예레미야가 꼭 그렇습니다. 그는 구약시대에 가장 통틀어 험악한 시대를 살아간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죽했으면 그 사람을 눈물의 선지자라 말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늘 그의 인생을 보게 되면 오르막길 올라가 본 적이 없습니다. 늘 그는 평생 바닥까지 내치는 내리막길 인생을 살아갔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서를 한 장 한 장 읽게 되면 그의 인생이 점점 밑으로 추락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그 예레미야가 소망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이것 또한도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 그는 지금 물구덩이 안에서 죽음 문턱에 탁하니 서 있습니다. 김병년 목사님의 사모님처럼 눈만 깜빡일 뿐 식물인간처럼 서서 죽음에 막닿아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마지막 끝자락에 시드기야 왕이 그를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시드기야 왕이 그를 찾아왔는데 그 시드기야 왕도 이 네 명의 신하를 피해서 몰래 지금 예레미야 앞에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그 물구덩이에서 끄집어냈습니다. 근데 이 끄집어낼 때 이게 얼마나 깊었냐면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행히도 예레미야가 의식이 좀 남아있었기 때문에 헝겊과 옷을 묶어서 그를 끄집어 올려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겠느냐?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아마 죽음의 문턱 앞에 서 있던 그 예레미야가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똑같이 이렇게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 반대가 돼버린 것이죠. 시드기야 왕이 죽음 문턱 앞에 서 있는 예레미야에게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겠느냐 묻고 있습니다. 전혀 공감이 되질 않죠. 저희 청년 중에 한 친구가 작년에 책을 하나 선물해 줬는데요. 이지성 작가의 에이트란 책입니다. 근데 이 책에 보게 되면 내용이 이런 게 있어요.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그 공감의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좀 바꿔 생각해 보면 죽음의 문턱 앞에 서 있는 사람조차도 붙잡고 싶은 이 시드기야의 마음을 한번 그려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도 마지막 그 끝자락에 다급하여 지금 예레미야를 끄집어내서 지금 묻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예레미야에게 묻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도 똑같이 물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지금 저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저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야겠습니까? 그렇게 똑같이 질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배로 우린 다시 비대면 예배를 2주간 드려야 합니다. 더 길어질 수도 있겠죠. 또다시 참 어려운 시기를 다시 겪어내야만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다시 방역 지침에 따라서 마스크도 거리두기도 이전보다 철저히 지키셔야 합니다. 모임이나 직장에서 생활 방역은 스스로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목사인 입장에서 사실 어느 것이 더 걱정이 되냐면 이 생활 수칙 방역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목사인 저로서 관심이 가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의 수칙입니다. 마음의 방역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방역이 다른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목사인 저로서 굉장히 걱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지금 물었습니다. 근데 왜 묻겠습니까? 불안해서 묻는 거예요. 불안해서 어쩔 수 없이 예레미야가 어떤 대답을 할 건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하고 싶은 것입니다. 소망을 듣고 싶은 것입니다. 너 살 수 있다. 이 나라 회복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전하는 그 예레미야의 그 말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불안하니까, 고통 속에 놓여져 있으니까는 그 소망을 듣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희망적일 때는 이 소망은 힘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을 때에 그때에는 소망에는 그렇게 큰 힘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이 소망이 힘을 발휘합니까? 내가 포기하고 싶을 때, 절망적일 때, 도저히 내 힘으로 스스로 일어설 수 없을 때, 그때 그 소망은 굉장한 힘을 발휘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막이 펼쳐져 있습니다. 나 혼자 놓여져 있습니다. 뜨거운 그 태양 아래에 목이 말라 죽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린 좌절하죠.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사막의 그 끝자락에 오아시스가 보입니다. 이게 그 사람에게 소망이죠. 그 오아시스를 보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 앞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보여야죠. 느껴야 합니다. 들려야 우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그 마음의 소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코로나 이전에는 예배를 드리면서 사람들과 만나면서 GBS 하면서 그 소망을 조금씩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그 소망 조금 채우며 연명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대면이 이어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릴 텐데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게 걱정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대면이 뭐가 그렇게 걱정되겠습니까? 온라인 예배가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드리면 되죠. 어느 곳이든 예배 드리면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장로님이나 권사님 그런 분들은 오랜 시간 동안 훈련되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배 드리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청년들은 그 훈련의 기간이 짧기 때문에 온라인 예배 드린다라면 이미 마음부터 느슨해집니다. 온전하게 하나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걸 보니 청년부 담당하고 있는 이 목사는 이 비대면이 찾아올 때마다 늘 걱정이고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은 반은 이루어지고 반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우린 늘 십자가를 마주합니다. 그 십자가의 죽음 앞에 내가 얼마나 무기력한 사람인지를 매일 깨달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무기력 앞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바로 부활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질 그 부활의 소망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마음의 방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살아가는 그 많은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냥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죽음 이후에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라고 믿으며 오늘 이 하루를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힘들죠? 힘들 때마다 죽음 이후에 그 부활의 소망의 힘을 앞당겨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겁니다. 지치죠? 보이지가 않죠? 하지만 부활의 그 희망을 빌려서 가불해서 그 힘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를 연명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세상은요, 아래로 주어지는 것들을 소망을 품으며 살아갑니다. 그게 물질 될 수 있고 명예, 관계, 그 어떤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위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그 소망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만 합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앉아 있을 수가 없죠. 계속 포기할 수 없습니다. 죽음 이후에 죽음을 넘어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린 그 힘을 믿으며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계속 들으셔야 합니다. 계속 반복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나라를 내 마음속에 품고 그 마음의 방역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들리지가 않고 보이지가 않아서 똑같이 세상에 있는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창세기의 마지막을 보게 되면 요셉이 죽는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인생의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간 그 요셉은 마지막 죽기 전에 가족들을, 친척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일종의 유언장이죠. 그가 뭐라 이야기하냐면, 내가 죽거든 내 뼈를 지금 이곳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내 뼈를 여기서 썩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게 소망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 나의 이 유고를, 나의 이 뼈를 가나안 땅에 같이 가져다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는 여러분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하지만 늘 마음속에 가나안이란 이 소망을 품고 살아갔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400년이 지난 그 시점에 그 요셉의 자손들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이 지나 출애굽을 할 때에 이 요셉의 유고를 들고 함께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400년 동안 이들이 이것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400년은 몇 세대가 지난 겁니까? 굉장한 오랜 시간을 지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이 요셉의 말을 기억하고 그대로 행할 수 있었을까? 반복했다는 것이죠. 계속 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애굽의 노예로 오늘 이 하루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조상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했다. 우리는 히브리 민족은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 비록 우린 노예로 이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히브리 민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그 소망을 매번 반복하고 듣고 확인하며 400년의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소망이 그렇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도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선지자는 제단에 불이 떨어지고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체험했는데 예레미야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게 나의 삶을 돌이켜보고 지금 나라에 돌아가는 국정을 보게 되니 직감하게 된 것이죠. 이 고통이, 이 고난이 잠깐 왔다 가는 것이 아니겠구나. 이 아픔과 고통이 아마도 내 때를 지나서 더 이어지겠구나. 내 때엔 절대 회복되지 않겠구나. 그렇게 느낌이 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그가 어떻게 합니까? 선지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 낙오되어진 지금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회복될 것이다. 내 때는 아니지만, 우리 때는 아니겠지만 70년 지나서 다시 이 땅에 돌아올 것이니 우리는 씨앗을 심고 집을 텃밭을 가꾸며 이곳에 회당을 만들고 말씀을 묵상하며 자손들을 키워나가야 한다. 그렇게 계속해서 희망의 소망의 씨앗을 뿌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똑같이 어려운 시국을 우리가 겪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팬데믹한 이 상황이 힘들지만 청년으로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다라고 하니까 이것이 이제 지겹죠. 그냥 받아들이게 되죠. 하지만 믿는 사람은 내일이 끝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으면 끝난다라고 생각하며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부활의 그 능력 가지고 그걸 앞당겨서 오늘의 그 힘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니, 목사님 어떻게 매번 똑같은 이야기 합니까? 그러면 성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은 계속해서 반복돼야 하는 것입니다. 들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뿐만 아니라 주중의 삶에서도 십자가의 죽음과 죽음 이후에 넘어선 그 부활의 능력을 계속 듣고 확인하고 기도하시며 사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소망 붙잡고 오늘 이 어려운 이 환경을 이겨내가시는 여러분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